네. 제가 지금 껐다 노래가 안 나와서 껐다 켰습니다. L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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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I feel of time. Watch out, I said, don't cry. 아우, 렉 걸려. 오, 1, 2 set, 3 set, net set, 5, 5 set. 주선소. 5 set, 5 set, 5 set, 2, 2, 1 set, 2 set, 3 set, 4 set, 4 set, 5 set, 1 set, 2 set. Don't cry. 대머리에 참기름을 쓱싹쓱싹. 캐리건님 영상 그 약간 따라해봤어. 따라하는 거야 뭐 쉽죠.
내가 이리 와. 내가 이리 와.
늑대한테 돌아가야겠군요. 이봐요 주민님, 어디 가는 거예요? 네? 다음은 내 집이. 이런. 아, 집을 찾을 곳을 찾아요. 내가 지금 주민마을을 찾고 있거든요. 잠깐만. 망망. NPC 마을이 코빼기도 안 보여. 어? 집도 안 보이고. 안 그래요? 집도 안 보이고. 어쨌든 마을, 저는 집을 안 짓고요. NPC 마을로 갈 겁니다. 참 좋은 생각이죠? 근데 그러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냐? 당연히 음식이죠. 네, 제가 그냥 당연히 주변에 있는 Don't cry.
아, 밤 되기 전에 집 찾아야 되는데 좀비가 나오는데. 아, 참 딱 좋게 소가 나왔구나. 오, 소 녀석 너 맛있게 생겼어. 내 먹잇감이야. <laughs> 씨, 뭐야? 괜찮아요. 두 개 동시에 다운받. 왜? 노래 좋잖아. 노래 좋잖아. <clears throat> 목소리가 좀 안 좋아. 노래 부를 것도 아니지만. 하지만은 안 되죠. 아이, 나이트코어, 지금 듣고 있는 노래가 나이트코어예요. 노래예요. 밤이에요. 아, 망했어. 어떡하죠? 아이씨, 난이도를 또 이쯤으로 맞춰놨네. 왜 그런지 알겠어. 씨, 아무래도 그냥 여기서 자야겠어요. 더럽게 안 나와. 아이씨, 여기서 자고요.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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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씨. 죽었네요. 먹어야죠. 슉, 거미는 뭐야? 왜 날 쳐다보는 거야? 저리 안 가? 저리 가, 안 가? 저리 안 가? 네, 됐고요. 날 쳐다봐. 어디서? 거미새끼가. 네. 아, 솔직히 여기 새끼는 남겨두고요. 불쌍하잖아요. 솔직히. 아이, 아파. 나까지 아프네. 이 솔직히 난 소가 싫어요. 돼지고기가 좋단 말이야. 소가 싫어요. 돼지고기가 좋아. 소가 싫어. 소는 내 앞에서 건설하는 걸 방해하고 아주 짜증나는 존재죠. 그래서 제가 싫어하는 거예요. 저는 소가 싫어. 나는 소가 싫어. 소가 싫어. 소가 싫어.
단소가 뒤지게 싫어. 아, 뭘. 아, 소고기로 먹어야죠. 놔뒀다 뭐해. 응? 안 그래? 안 그래? 놔뒀다 뭐해. 놔뒀다 뭐해. 먹어야지. 썩기 전에. 응? 썩기 전에. 원래 이런 건요, 대충 알아가는 거야. 대충 계단도 만들어주고, 야, 얼마나 심플합니까? 응? 예. 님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욕해봤자 소용없어요. 저한테 뭐 욕해야 뭐 무슨, 응? 뭘 바라겠어요? 이런 영상에. 저는요, 다른 BJ들처럼 그렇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바라지 마세요. 저는 뭐 다른 BJ처럼 뭐 특별한 영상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기대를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뭐 100명한테 무슨 선물을 주거나 그런 걸 바라지 말라고요. <laughs> 선물을 줄 수가 없어서 죄송하지만 그렇습니다. 저게 돼지가 보이네요. 아, 렉 걸려. 누가 올 건가? 내 주소는 누구도 못 알아요. 아, 알 수 있어요. 방송 중에 올려보면은 좀 귀찮죠. 아, 이대로 못 찾으면요, 제가 진심으로 걸게요. 진짜 주민마을 못 찾는다고. 못 찾으면은 그냥 그렇게 걸게요. 아, 말이 헛뛰어. 자꾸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네, 찜이면 뭐 안 나오면은 어쩔 수 없는 거죠. 안 나오면은 뭐 땅굴에다 집 짓는 거죠. 뭐. 이 노래는 언제 들어도 좋아. 네. 돼지들이 많네요. 돼지들 판인가 보다.
여기도 돼지가 많아. 무슨. 전 돼지고기가 좋아요. 돼지고기를 찬양하라. 아, 네, 죄송합니다. 돼지고기 누님. 난 돼지고기 신인가봐. 돼지고기가 많아. 무슨 놈에 가다 보면은 돼지고기나 치킨이 많아. 치킨이랑 돼지 신인가? 이 캐릭, 제가 옛날 스킨 삭제되고서 다시 스킨을 바꿨는데, 그로부터 조금 다시 발견되는 것 같아요. 발견된다. 치킨이나 고기 종류들이 많이 발견되는 것 같고요. 아, 아끼기 위해서인데 이런 틱이 안 보이네요. 무슨 마을이, 응? 안 보여 하나도. 제가 고민하는 게 그겁니다. 마을은 되게 찾기 힘들어요. 네, 좌표가 없어서 그래요. 아이, 좌표가 있었으면 예. 저는 먹을 때 심플하게 아낍니다. 얼마나 좋은 건가요? 네, 렉 때문에 이만 끊어야 될 것 같네요. 네, 이만 끊겠어요.